잠깐 할까요? 광주에서 왔네.
네.
이렇게 옆집이잖아. 광주 아침 일찍 올라왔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어, 미용사, 미용사회, 대한미용사중앙회.
어, 우리 또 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잘 계셨죠? 아이고, 잘 계셨죠? 네, 잘 계셨지? 예, 예. 아이고, 예, 잘 계셨죠? 예. 아이고, 머리가 하얘지셨네? 아이고.
우리 오세희 의원님 이쪽 오십시오.
네. 네, 지금 이제 당대표님은 앞에 나와주시고요. 정청래 당대표님 앞에 자리 잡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송치 회장님 앞에.
퍼포먼스가 있나 보네.
네, 두 분 먼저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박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진은 연합회 관계자님들과 당대표님 중심으로 쓰겠습니다. 연합회 관계자님들, 참석자분들 앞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키 작은 분들이 조금 앞으로 가시고, 네, 두 줄로 예, 잘 부탁합니다.
오른쪽 한두 분 좀 더 오세요, 그쪽 분들.
예,
왼쪽에 계신 분들 이쪽 오른쪽에 여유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태진, 이태진 회장님 이쪽으로 좀 오세요.
예, 조금씩 옆으로 가시면 됩니다.
조금 더 앞으로, 어, 앞으로 오셔.
예. 잠깐 사진 촬영이 되면 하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치시죠. 예, 마지막으로 위원님들 잠깐 참석해 주셔서 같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틈이 없어 보이네.
예,
아니, 아, 같이?
예, 뒤로 오시면 됩니다. 예, 뒤로, 위원님들이 뒤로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니, 나 키가 크거든.
예, 살짝 살짝 얼굴만 보이게 해주시면 되니까요. 예, 마지막 사진 촬영입니다. 예, 마지막 사진 촬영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김원희 간사님 좀만 더 앞으로 간사님.
김원희 간사님, 아니, 아니, 간사님.
네.
네, 지금 소상공인 연합회 한번 소상공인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네. 소상공인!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잘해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소상공인연합회 정책개발본부장 천남수입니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소상공인연합회 간 정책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간담회를 참석, 간담회를 위해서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당 대표님만 더불어민주당을 붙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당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기상 정책위 수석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원희 국회 산중위 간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세희 전국 소상공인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권향엽 당 대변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민수 당대표 비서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오경 당대표 민원정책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소상공인연합회 참석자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참석자도 연합회 이름을 제외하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송치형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임수택 수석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강순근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선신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권혁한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김종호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송유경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허병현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광주광역시 이기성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마포구 이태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소상공인연합회 송치형 회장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상공인연합회장 송치형입니다. 먼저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님.
당대표 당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당선되시고 바쁘신 와중에서도 이렇게 소상공인을 대표하는 법정경제단체 소상공인연합회를 직접 방문하여 주셔 소상공인 현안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습에 전국 칠백구십만 소상공인을 대표하여 깊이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산자중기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시면서 소상공인을 비롯한 사회적 약자를 위한 배려와 제도 개선에 앞장서 주셨습니다. 특히 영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전액 지원안도 추진해 주셨는데 획기적인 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소상공인에 대해 관심과 이해가 높으시기 때문에 정청래 당대표님이 이끄시는 집권 여당 더불어민주당에서 소상공인 위기 극복과 발전을 위한 좋은 법안들을 앞으로도 많이 마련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아울러 함께해 주신 최기상 정책위 수석 부의장님, 김원이 국회 산자중기위원회 간사님, 특히 오세희 전국 소상공인 위원장님께서는 선배 소상공인 연합회장님으로 소상공인을 위한 많은 법을 항상 앞장서 만들어주시는 분으로 전국 소상공인들의 기대가 매우 높으신 분입니다. 또한 권향엽 대변인님, 한민수 당대표 비서실장님, 임오경 당대표 민원정책실장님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최근 소상공인연합회의 소비쿠폰 정책 실태 조사를 통해서 전국 소상공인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소비쿠폰 정책에 만족한다는 기사가 백육십여 개가 넘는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민생 회복의 마중물 역할을 다하고 있는 민생 소비 쿠폰 정책을 마련해 주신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전국 소상공인을 대표하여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국민주권정부의 출범을 계기로 소상공인이 체감할 수 있는 매출 활성화 대책과 자금 지원 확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소상공인 회복과 진정한 새 출발의 발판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시적인 지원을 넘어 소상공인 경제 생태계의 진정한 회복과 성장 사다리 복원을 이뤄내기 위해 정치권과 민간이 머리를 맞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포용적 소상공인 정책으로 전환을 위해 중기부의 소상공인 전담 차관 신설이 꼭 필요합니다. 전향적인 검토 요청드립니다. 아울러 소상공인 조직화를 통해 자생력을 갖춘 진정한 상권 르네상스가 전국 각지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골목상권 활성화 대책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 민간 영역의 창의를 극대화해 나갈 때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린 소비쿠폰 실태 조사를 진행한 것처럼 소상공인연합회의 현장감 있는 정책 역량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이런 면에서 소상공인연합회 정책연구소 설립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이 밖에 오늘 건의드리는 십 대 과제는 그동안 소상공인연합회의 대선 정책과제 전달을 통해 더불어민주당에도 전달된 내용입니다.
소득공제율 확대, 맞춤형 신용평가 모델 구축, 디지털 및 에이아이 전환 지원 확대, 불합리한 플랫폼 공정거래 관행 개선과 함께 상가 건물 관리비 내역 공개를 의무화하는 법률 개정도 꼭 필요합니다. 또한 사회 안전망 구축과 폐업 소상공인 지원 확대에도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소상공인들의 경영 부담을 가중시키는 근로기준법의 오 인 미만 사업장 확대 적용에 대해서는 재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 사안은 이미 두 번이나 합헌 결정을 받은 사안으로 헌재의 결정처럼 영세한 오 인 미만 사업장의 현실적 어려움이 반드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경총 조사에 따르면 연차 유급 휴가 수당, 연장 근로수당 적용 시 근로자 사 인 기준 적용으로 연간 사천이백만 원의 추가 임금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한 사람당 천만 원이 넘게 드는 셈입니다. 오르기만 하는 최저임금 구조 속에서 이 비용은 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장사는 안 되는데 인건비만 늘어난다면 그 어떤 소상공인들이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지불 능력을 고려해서 이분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고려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상공인연합회가 드린 건의사항들은 대한민국 소상공인들의 현실 위기 극복을 위해 필요한 사안들로 정청래 당대표님과 더불어민주당의 많은 관심과 지원 요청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소상공인연합회를 방문해 주신 정청래 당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소상공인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치형 우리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한 각 부문별 회장님께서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 제가 당대표가 되고 나서 경제계 방문이 예정되어 있는데 제일 먼저 소상공인연합회를 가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경제계 방문은 오늘 제가 처음 여기를 오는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소상공인들이 잘 살아야 국민이 잘 사는 거다 어, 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어, 보통 음, 언론 보도나 이런 데 보면 주로 대기업 중심으로 말도 하고 뉴스도 많이 나오는데요. 어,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음, 통계를 보니까 소상공인에 대한 통보, 통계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어, 중소기업이 칠백칠십일만 개, 전체 우리나라 기업 수 중에 구십구 점 일 퍼센트가 중소기업, 어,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전체 종사자 천팔백사십구만 명, 이것은 전체 종사자 고용인의 팔십일 퍼센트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어, 이처럼, 어, 우리나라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대기업이 크다 할지라도 전체 고용이나 기업 수를 보면 확실히 중소기업 또 소상공인의 종, 소상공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훨씬 많은 절대 다수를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그런 말을 좋아합니다. 에베레스트가 제일 높은 이유를 아느냐. 우리 송채영 회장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에베레스트가 제일 높은 이유는 히말라야 산맥에 얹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 이처럼 히말라야 산맥처럼 이렇게 든든하게 우리의 삶, 우리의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중소기업과 이 소상공인들이 아닌가. 그 기반 위에 삼성도 있고 현대도 있다, 에스케이도 있고, 그렇게 생각해보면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는 산맥과도 같은 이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말을 더 경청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처음 이곳을 방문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것만으로도 어, 경제계에는 어, 긍정의 시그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가도 어, 삼천, 삼천이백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 어, 제가 좀 들어보니 이재명 정부 출범만으로 그 이후에 주식 시가총액도 칠백조가 늘었다고 합니다. 음, 그만큼, 어, 경제에 있어서도 신뢰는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죠. 어, 제가 전당대회 때 <clears throat> 부평에 있는 지하상가, 뭐 국내 최대, 최대 규모라고 그러는데요. 어, 소비쿠폰 민생지원금이 예, 이제, 어, 실시가 되고 가서 물어봤더니 옷가게에 갔더니 매출이 삼십 퍼센트가 늘었다. 어, 그런 얘기를 했고요. 어, 그 계양구에 있는, 음, 전통 재래시장에 가보니까, 음, 거기도 매출이 삼십 퍼센트가 늘었다 그러고요. 저희 지역구에 있는 마포 망원시장, 월드컵시장을 가봤더니 거기도 그런 말씀을 상인들이 해서, 어, 모처럼 시장에 활기가 넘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우리 정부에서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예산으로 내년도에 오조 오천억을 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어, 이러한, 음, 예산이 여러분들의 허리를 좀 펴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좀 들고요. 또 이 차 소비 쿠폰이 좀 있으면 또, 어, 실시가 될 것 같은데, 지난번이 마중물이었다면 이번에는 그 마중물에서 조금 더 물이 콸콸 나오는 그런 경제계의 활기가 더 넘치는 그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저는 좀 국방인데요. 제가 이십일 대부터 상임위를 지금 일 년에 한 번씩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섯 번째인데, 어, 제가 그 과정에서, 어, 산중위도 일 년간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때, 어, 여러분들의 여러 애로사항도 많이 접했고, 어, 또 예산이, 어, 정말 긴요하게 필요한 부분이 많은 부분 미흡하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었고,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 정비 이런 부분도, 어, 그때 좀 알게 되었는데, 오늘 쭉 말씀하신 데 보니까 산중위에서 활동했던 그때 생각이 막 납니다. 어, 그래서 오늘 경제계 방문의 첫 자리인 만큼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잘 귀 기울이고, 어, 당에서 또 정부에서 여러분들의 뜻이, 어, 조금 더 많이 관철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보니까요, 우리 마포에서 우리 김종호 공인중개사협회 회장님도 저분이 마포에서 성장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우리 마포 소상공인 회장님, 우리 이태진 회장님도 와 계시는데 아주 정치적 감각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마포 분들을 이렇게 전면에 내세워서. 어, 제가 옛날에 자이툰 부대를 갔었는데요. 그 자이툰 부대 사령관이 이제 헤드테이블에 앉아서 이제 밥을 먹는데 그 사병을 두 명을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심결에 아이고 어디 사냐고 그랬더니 마포 삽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옆에 또 사병한테 물어봤어요. 어디 살아요? 그랬더니 마포 삽니다. <laughs> 그래서 마포 사병 두 분을 이렇게 배치해서 같이 밥 먹게 했는데 저는 굉장히 따뜻하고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그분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들한테 제가 이역만리 자이툰 부대에 있는 아들 두 명 다 보고 왔다. 건강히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상당히 윤활유 역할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오늘 특별히 또 우리 마포 회장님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또 각별한 애정을 갖고 우리 회장님들의 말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사전에 안내해드린 것처럼 소상공인 정책 제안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비공개 전환되어 진행할 예정이오니.